오늘은 로마서 4장을 통독합니다. 4장에서 바울은 아브라함의 칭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인정된 것입니다. 칭의의 관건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믿음입니다. 신약시대 우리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실체요, 성취자인 예수님을 믿음으로서만 의로워지고 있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이라는 자에게는 그싹스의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엇로 여겨지거니와 이를 아니하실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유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이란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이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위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뭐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뭐 믿음으로 된 의를 인힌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뭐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이로 여겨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은 자에 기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모할레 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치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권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같으니 그가 믿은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신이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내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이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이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오 의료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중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위 하여 살아나셨느니라